하나 집 들어갔었거든?
마크스맨 조준경이 필요하다.
한 놈을 발견했다.
쉴드가 깨졌다. 적을 쓰러뜨렸다.
아, 이거 그 모드 아니었지? 이렇게 잘 죽어.
적을 처치.
적 쉴드에 금이 갔다.
개피. 컷?
장전 중.
아, 나 핑 왜 이래.
잡았다.
근데. 나 엘스타 쓰고 싶은데.
내 친구를 굴리.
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.
막아줄게, 그냥. 와, 그냥, 콘디 공 깨지는 거 쾌감 좆된다, 그냥.
적 쉴드에 금이 갔다.
사격한다. 장전 중.
저쪽에서 한 놈 보였다.
장전 중.
아, 저기 못 잡았네.
멍청이들이 쏘고 있.
나 그쪽 붙을게. 잡았어?
적을 쓰러뜨렸다.
응.
그러면 발키리 쳤는데? 아, 발키리 저거 못 잡았어?
멍청이 하나 처치.
멋진 처치였어.
양념 오지기 쳐놓은 건데?
적들이 속수무책인걸?
드론을 회수하겠어.
그렇지, 잡아야지.
치료. 여기 에너지 확장.
좀 더 붙어서 확인해볼게, 이거.
어, 사운드 난다.
드론을 띄워서 감시하지. 뭔가 보이면 알려줄게.
쉴드를 깼다. 적을 하나 뭉개버렸다. 날 쏘고 있다.
공 써줄게, 이거 그냥.
응.
재장전 완료.
공 맞았다, 이거 맞았다, 한 명.
멍청이 쉴드를 충전한다, 친구들.
어, 나 힐.
잘했어. 킬 리더가 됐군. 이제 다들 탄 던질게.
나 붙는다, 그냥.
천천히 가자. 어, 천천히. 파괴하지 말고.
하컷! 건물 안쪽에도 있어, 근데. 장전 좀.
KPR.
컷.
나이스.
멍때리 하나 보냈다.
한 군데 전멸이야.
어때?
잘해, 김용호.
천재 크립토, 김용우.
<laughs>
졌다.
장전 중.
내 앞에서 싸운다, 내 앞에서 싸운다. 아, 나 배달 왔다.
잡았어, 용호가.
드론을 log off한다.
아, 군대 하나를 먼지로 만들었다.
적기를 식별했다. 폭스스를 미사일 발사. 여기 적군이다.
수류탄이다.
내 드론이.
깼다.
저 깼다, 이거 쉴드 깼다.
난 한 명 눕혔어. 어, 뭐야? 엥?
와, 이거 핑, 잡았다, 잡았다.
어, 우리 넷이 나오냐, 이제?
이, 어.